자, 녹화 눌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탈슬러그 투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다 아시죠? 그냥 코인 요만큼만 넣을게요. 나 적당히 넣게. 코인 그냥 적당히 넣었어. 많이 안 넣었어. 많이 안 넣었어. 아, 적당히 넣었어. 적당히. 오케이, 세이브 됐다. 미라 버전 어딨어요? 이걸걸요? 자, 마치 컴퓨터로 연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손가락으로 일일이 연사하는 거, 일일이. 오씨 선생, 어이 깜짝이야. 야, 레벨 사라고 해서 막 실망할 것도 없어요. 그냥 딱 자기가 할 수 있는 선만큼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난 내가 그냥 늘 하던 레벨 사로 할게요. 전 잘하는 사람이 아니니까요. 막 어렵고 빠르게 한다 그래서 그렇게 막 그게 대단해 보이겠지만 그게 다는 아니야. 인생은 삶에도 있어서 굳이 막 어렵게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돼. 아, 인생을 논한다. 전 나이가 많지 않아요. <laughs> 가지요. 자, 여기서 점프, 폭탄 하나, 그냥 멋으로. 뭐 낙타 타셨죠? 가시면 돼요. 어르신 오세요. 자, 여기서 폭탄 먹어주시고 삼만 점 나이스. 왜 슬플까요? 아이, 슬플 일이 뭐가 있어. 따따라. 자, 빨간 거 깨주세요. 나이스. 낙타가 낙타 났다. 어? 아, 아. 자, 이 친구 뭐 다 아시죠? 왼쪽 깨주면 되는 거 아시잖아요. 여기서 폭탄 뭐 쏴주시면 끝나요. 그러면 째그랑 하고 얘가 깨져요. 어, 제 멘탈이 깨지는 건 아니에요. 아시죠? 끝. 어. 오요요요. 그렇지. 미션 원 컴플리트. 베스트님, 거진, 베스트님 어서오세요. 빠밤 빠바바. 샷건. 그렇지. 나이스. 안녕히 가시고. 아, 여기서 뭐 하나 보여줄까요? 내가 지금 세이브를 했는데 앞에서 포, 앞에서 폭탄 쏘시는 분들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두 가지가 있어요. 발 하나 걸쳤죠? 걸쳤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앞에서 샷건 하나, 둘. 샷건은 둘밖에 안 나와요. 폭탄으로 하면 세 개 나오죠? 자, 폭탄으로 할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자, 구했으면 그냥 지나갑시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뭐 딱히 구한다고 해서 뭐 딱히 뭐 좋은, 좋은 거 주진 않아요. 여기에서 할아버지가 나오시지. 요것도 그냥 그래요. 여기 구해주시고 두 방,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에 아저씨 살려드리고 점수 고맙고 아저씨 살려드리고 heavy machine gun 안 먹고 여기 눈에 있어요. 백 점. 하나 두 방 밑으로 쏘고 하나 점프 점프 세 번 점프 shotgun flame shot 하나 둘. 이 친구들 먹을 거는 사실은 저 세 개 중에 두 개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 친구는 shotgun이거든요. 전 shotgun 안 먹습니다. 왜냐면 shotgun은 음, 그, 음, 그게 좀 별로예요. 얘는 구해만 줄게요. shotgun이거든요. 연사가 좀 별로예요. 자, 갈게요. Flame shot 하나만요. 뭐, 저 친구도 그냥 뭐 가게 냅두고, 이거 뭐 이렇게 뭐 딱총으로 만들어서 다다다다다다 쏘는 거인데 쓸데 없어요. 그냥 가세요. 폭탄 두 방. Flame shot 아끼려고 그래요. 찻, 찻, 발로 차. Flame shot. 자, 이 친구 불쌍하지만 그냥 갑시다. 점프, 점프, 넘어가시고 flame shot. 어, 이 친구 봐라. 위로 flame shot. 착착. 아이고, 이 친구 shotgun 먹지 말아요. 제가 그랬죠? Shotgun 안 먹는다고. 왜 안 먹는지 내가 이따가 알려줄게요. 왕에 가면은 알 수 있어요. 내가 왜 flame shot을 그렇게 죽도록 자꾸 아끼려고 하는지. 얘 먼저 없애주세요. 아우, 저거 shotgun이에요. 먹지 마. 아우. 자, 이거 모아주세요. 모아서 한 방에 하나, 둘, 셋. 보셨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 친구들 모아줍시다. 모아주세요. 와리가리 하면서 하나, 둘, 셋. 그렇지. 왠지, 왜냐하면 flame shot 아끼려고. 세이브하고 지니 가시지. 아, 지니 가볼걸. 아이고. 아, 이거는, 이것만 생각했어. 이것만 생각했어. 자, 여기서 포인트. 이거 heavy machine 하나, 둘, 세 개인데 안 먹을 거예요. 왜 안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내가 왜 flame shot을 갖고 왔는지. 자, 일단 첫 번째 버그. 이렇게 하면 버그예요.
이렇게 하면 버그가 걸려요. 그러면 그냥 때려주시면 돼요. 참고로 폭탄은 안 먹어요. 밑으로 뽀용 뽀용 나가고 폭탄은 안 먹습니다. 그냥 이렇게 계속 하시면 편안하게 깰 수는 있지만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아, 다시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했냐면 여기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점프해야 돼요. 보셨어요? 조렇게. 힝? 이렇게 하면 엄청 오래 걸리겠죠. 엄청 오래 걸려요. 한참 걸려요. 그럼 너무 너무 지겹잖아요. 그쵸? 이거 언제 어느 세월에 어느 천년에 이걸 깨고 있냐? 아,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다 써 일단. 아유 씨. 이렇게 하고 그냥 쓸 거 쓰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그럴 필요 없다. 그냥 가자 하시는 분들 그냥 버리세요. 플레임 샷 여기서 모은 이유 나타납니다. 플레임 샷은 스플래시 데미지가 좋아요. 그래서 몇 대 안 때리면 이렇게 금방 깨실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two clear입니다. 별거 아니죠? 대잔치님 어서오세요. 이것들이 라면을 끓여 먹어? 아이고. 딴 딴따란따라따 딴 촤. 어, 이것들이 라면을 끓여 먹어. Heavy machine gun. 아, 나 여기 맵 진짜 쥐약인데. 먹을 거 너무 많이 나와서. 아, 내가 라면 좋아했는데 내가 라면을 잘 안 먹어. 못 먹는 게 아니고 안 먹어. 살찔까봐. 아, 더럽게 짜증나네 갑자기. 아우, 더럽게 화가 나네 진짜. 그놈의 다이어트가 뭐라고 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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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자, 폭탄 두 개. 아우, 폭탄 두 개 한 다음에 점프 세 번만 하면 깨는데, 아유 씨. 자, 보세요. 폭탄 두 개. 두 번. 아우, 얘는 벌써 갔고. 너 이리 와. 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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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폭탄 하나 그냥 멋으로. Nice. Heavy machine gun 먹어주고. 없냐? 이제 끝이야? 필요 없는 점수 하나에다가 세 마리 오시고.
갑시다. 폭탄 하나. 폭탄 하나. 뭐하냐? 폭탄 하나 안 써도 되는데 그냥 쓰는 거예요. 개, 그냥, 그냥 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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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 <laughs> 그냥 멋이에요. 뒤로 점프. 이건 그냥 스킵. 이건 그냥 폭탄 한 방. 앉아서 사람 상태로 먹어주고. 아파. 야, 임마. 와리가리 하면서 가자. 맞아요. 너 뭐, 뭐, 멀리 넘어가면 스코어 있긴 한데. 뱅기 버릴까? 뱅기 갖고 가는 거랑 버리는 거랑 한번 해볼까? 아유, 의미 없다. 이제 보통 분들은 이렇게 하시죠. 안녕하세요, 스블님 어서오세요. 아, 눈치 보시면서 이렇게 이제 하시죠. 안녕하세요, 비제이 윤호님. 이렇게 하시는 경우 있어요. 이렇게 하면 너무 오래 걸려요. 어우씨, 오, 위험한 부분. 폭탄 투하! 다 했지? 이십오 개 다 날렸어요. Heavy machine gun 조금만 쏴주면 돼요. 조심하세요. 아, 저 너무 야하네요. 야합은, 야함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어요. 조심하세요. 끝. 안에 숨어 있어서 그래요. 야한 것 좋은 것이야? <laughs> 그런 거에만 반응하지 마라. 어찌 그러느냐. 이거는 미션 사까지만 딱 재밌는데. 따라다라단단단 따라다라단단. 아, 잠깐만, 나 이 맵 싫어. 나 이 맵 싫어. 나 지금 배 무지 고픈데. 아씨. 아. 아, 치킨. 아씨, 만두. 와씨. 어, 아, 고기만두. 아.
와, 짜증나. 어, 왜 게임하는데 짜증나지? 기분이가 별로네. 아, 아. 기분이가 별로네. 아, 기분이가 정말 별로네. 예, 아직 안 자고 있어요. 내일 방송, 금요일날에 방송이 없어서 미리 땡겨서 하는 중이에요. 자, bullet만 먹어주세요. 그러면 heavy machine gun만 육백 발 넘게. 아, 다이어트 약! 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딱 먹자마자 다이어트 되는 약. 뭐 그런 거 없나? 야, 그 사람은 진짜 노벨상 줘야 돼. 평화의 상 막 이런 거. 아우, 식빵. 아, 식빵 먹고 싶다. 아, 아유, 대, 에? 이거 안 세져요, 이거. 얘가 이렇게, 얘가 이게 이렇게 된다 그래서 막 이게 총알이 커지잖아요. 안 세져요. 아, 그냥 느리기만 해. 불편해. 가자. 셀룰라이트. 아유, 가자. 어르신 갑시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다 다다다다다다. 가자. 아머 피어서 먹어줍시다. 가자. 록맨 하시는 분 없나? 아, 저는 록맨은 안 해서. 록맨 너무 어려워. 자, 어르신 모셔갑시다. 하나, 둘. 야, 구경 났냐? 구경 났어, 이것들아? 야, 비켜마. 어르신. 어르신 이리 오세요. 자, 어쨌든 저 북북 어르신 계시면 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죠. 아씨, 큰일 났다. 괜찮아요. 저게 있으면 좀 더 편하게 깰 수 있었겠지만 이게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죠. 괜찮아요. 아, 어르신아. 어르신, 제가 위험해요. 어르신? 야, 이걸 heavy machine gun으로 깨. 끝.
아, 그만할래. 그만할래. 여기 힘들어. 여기 막, 막 이러고 연사해야 돼. 아우, 그만할래. 아, 네, 고전게임 비제이라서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그만할래. 폭탄 세 개. 아, 하나 낭비했네. 아, 요만큼 해야 될 것 같아. 벌써 새벽 두 시라서. 그러면 요거는 그냥 손풀기로 요까지만 할게요. 참고로 여기 헬기 하나 더 오면 타타! 겹쳤을 때 하라는 얘기였어요. 하차차차! 야, 너 일로와. 얌마. 아우, 바닥도 보기 싫. 지하철, 솔직히 고전게임 좋습니다. 아, 진짜요? 고마워요. 아, 나 손가락 아픈댕. 그럼 지하철만 깨고 끌게요. 피지컬 확 떨어졌어. 지하철 할 생각에. 아, 막 뚝뚝 소리 나죠? 팔목에서 나는 소리, 팔목에서. 자, 여기서 레이저 줍니다. 레이저 먹으세요. 레이저. 피지컬 떨어져서 죄송해요. 정신 차릴게요. 칼질. 일어나. 점프. 괜찮아요. 자, 이거 왼쪽으로 가세요. 요렇게 깨시면 돼요. 짜잔. Oh my god. 일부러 죽었어요. Heavy machine gun 먹으려고? 아. 요, 요거 깰라고. 으... 아우, 손목 아작나. 폭탄. 빨리빨리 깨주는 게 좋아요. 아유, 모든 비가 내려와. 폭탄 세 개. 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것들. Heavy machine gun. Nice. 그렇지. 어머나.
아우 씨, 난리네. 안팎으로 난리야. 아이고, 일어나지 말걸. 일어났더니 괜찮아요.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요. 아우 정말. 킹오브를 넷지로 돌리라고요? 넷지가 뭐야? 뭐지? 자, 로켓 런처 좋습니다. 나올 거란 얘기죠. 앉으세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게임을 정말 재미나게 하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여기 기둥쯤 와주세요. 왜냐면 모덴이 떨어져요. 모덴이 계속 위에서 떨어질 거거든요. One coin no die? Die는 이미 했고 코인도 이미 썼는데? 자, 얘를 깨면 폭탄을 줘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모덴군이 계속 떨어지거든요. 뒤에서. 그럼 이제 앞에 와서 쏴주셔요. 폭탄을요. 그냥 쓰는 게 나아요. 편하게. 속 편하게 그냥 쓰는 게 나아요. 레이저 먹고 쭉 갑시다. 웬 오뎅? 스킵, 스킵. 저걸 왜 저렇게 돌리는지 알아요? 보여줄까요? 자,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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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오래 걸려요. 근데 이거를 스킵. 한 번 돌리고 스킵, 한 번 돌리고 스킵, 한 번 돌리고 스킵. 이렇게 하면 금방 돼요. 보셨죠? 못 보셨다고요? 반 돌리고 스킵, 반 돌리고 스킵, 반 돌리고 스킵 하면 할 수 있는데 샷건 안 먹어야지. 샷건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오씨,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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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요요요요요. 안 또, 이건 네 번인데. 아우, 얘네 왜 이렇게 난리 부르스야. 아, 두 번. 아유, 샷건 먹어야지. 아유, 선생님. 자, 이 친구들은 뭐 이제 어렵지 않죠? 와리가리 쳐주면 되니까. 어쭈, 이것들 터지는 거 봐라. 자, 어르신 나옵니다. 아, 뭐 비어서 나오죠? 야, 꼈어, 꼈어, 꼈어. 야, 나 꼈다, 꼈다, 꼈다. 야, 나 꼈다고, 꼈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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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여기서 노멀 폭탄 하늘에서 뚝 떨어져요. 그렇지. 아, 어우, 피곤해. 오늘 엄마 집에 갔다 왔더니 더 피곤해. 아유. 아이고, 피곤해. 아우, 선생님. 어. 자, 이것 때문에 탱크 있어야 되죠? 그렇지. 어, 어, 따라오네. 자, 갖고 있다가 내리세요. 그렇지. 아우, 슬컨, 슬컨. 어, 명칭도 생각도 안 나고. 슬컨, 슬컨. 그렇지. 슬픈 컨트롤인가요? 아니야, 슬컨이. 자, 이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은 좀 지, 뭐든지 메탈 슬러그는 파이널이 좀 지루해. 아, 별로야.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한 거는, 어, 유튜브에다가 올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뿅.